산에 올라가요. 오늘은 날이 조금 추운데요. 비가 오고 나서 좀 쌀쌀해진 것 같아요. 얘 뭐지? 얘는 뭔가요? 얘 뭔가요? 깜짝이야. 너 혹시, 너 뭐야? 송이? 아, 송이는 아니네. 송이는 아니야. 깜짝 놀랐네. 이게 예쁜 꽃이 있어요. 예쁜 꽃이 한 송이가 폈네요. 아, 예쁘라. 너는 외롭게 왜 혼자 나와 있어? 쌀이버섯이 완전히 말라갖고, 쌀이버섯이 완전히 말랐네요. 이게 무슨 쌀일까요? 완전히 말랐어요. 완전히 자연으로 돌아가네. 자연으로 돌아가서 내년에 만나자. 아, 버섯이 너무 없어갖고 지금 내려가는 중에 어디 갔지? 내려가는 중에 하나 만났어요. 다른 산으로 가려고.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잠깐만. 버섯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다른 산으로 옮겨가려고 지금 내려가는 중에, 어머, 내려가는 중에 얘를 봤어요. 아, 더 주세요. 내려가는 길에 아주 이쁜데요? 얘도 있고. 아, 더 없나 본데? 더 없을까요? 아, 더 주면 좋겠는데 없나? 그래도 아니, 근데 진짜 싱싱한데요? 응? 지금 11월 중순인데 너 왜 이렇게 싱싱한 거야? 11월 중순인데 왜 이렇게 싱싱해? 두 개, 두 개 만났습니다. 아, 서봐. 두 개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참나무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느타리 버섯이 없어요. 느타리 버섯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버섯이. 그래서 다른 산으로 한번 다른 산으로 옮겨봐야 되겠어요. 여기 너무 없는데요. 근데 너는 뭐니? 아, 싱싱하네. 광대버섯이니? 버섯이 없어갖고 지금 다른 데로 옮겨가고 있어요. 버섯이 없네요, 이제. 지금 낙엽 속에 보물찾기 해요. 보물찾기. 보물찾기 하고 있어요.
보물찾기 하는데 보이시나요? 여기도 있다. 아. 또 돼. 아우, 내년에도 이쪽에서 엄청 많이 올라오겠어요. 어머야. 어머야. 또, 여기도 있다. 아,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야. 찾아볼까요? 우와. 무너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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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야. 아주 예쁜데요?
와, 어떻게 이렇게 싱싱하죠? 어떻게 이렇게 싱싱하죠? 깨끗하게 다듬었습니다. 이만큼 땄네요. 예쁘죠? 이만큼 땄습니다. 약버섯 만났네요. 좀 어려요. 어려서 그냥 가요. 아, 예쁘다. 많이 커라.